오늘은 존잘 춤잘기가 선생님께서 기가 수행으로 영상을 만들라 하셔서 만들어봤어요. 일어나는 것부터 찍고 싶었는데 머리가 하늘로 승천하려 해서 못 찍었어요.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것은 정말로 힘든 것 같아요. 저희 학교가 굉장히 넓은 편이어서 올라갈 때 꽤 오래 걸리네요. 수업 시간이에요. 재밌 아니요. 주사기로 정보를 집어넣고 싶어요. 저희 반이 시험기간이라고 매우 조용하네요. 노잼 영상이 되고 있네요. 청음이고 분량도 없어서 어쩔 수 없었쇼. 제가 행동이 느려서 교실에 마지막으로 나가요. 수능 전날이라 일찍 끝났어요. 수능 화이팅 하세요. 날씨 좋네요. 하교 중이에요. 이제 학교 자랑을 해볼게요. 저희 학교는 운동장이 넓고요. 노을이 질 때 매우 예뻐요. 그리고 급식이 저희 입맛에 잘 맞게 나와요. 부담스럽지만 얼굴이 나와야 돼서. 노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.